근데 이제 네이처지에서 LK 구십구처럼 파티하기라는 제목으로 여섯 시간 전에 그 글이 올라왔는데, 상온의 상압 초전도체에 대한 주장이 최근 소셜미디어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논란이 가라앉은 지금 이 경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인지 살펴봅시다. 구리가 도핑된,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일이 많이 있었고, 갑자기 되게 긍정적으로 결론부터 말하면 긍정적으로 써줬어요. 긍정적으로 뭐 이러한 LK 구십구 같은 관심이 나쁘지 않았다. 조만간 에이피엘 머티리얼즈에 대한 그 논문 게재가 올라간다고 소문이 다 난 상황에서 네이처가 한 발 더 세 번째 기사인데 굉장히 또 마지막은 긍정적으로 써줘서 뭐 지금 예전에 preprint, preprint라고 하면 아카이브에 먼저 올린 거라고 하겠죠. 논문, 논문 먼저 올린 건데 이와 같이 예외적이고 주목할 만한 사례. 그리고 기존의 동료 심사가 아마도 상황을 다, 다르게 처리했을 것이고 커뮤니티가 새로운 유입 팬들을 계속 참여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면 좋을 것이다. LK 구십구에 대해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이 세 번째 기사에서는 신기하게 LK 구십구가 맞다 아니다라는 내용은 거의 안 들어갔어요. 이제 동료 평가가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LK 구십구가 지금 긍정적으로 된다면 간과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 경우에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떻게 상, 상용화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초점을 맞추자라고 긍정적으로 평가에 있어서 사람들이 되게 또 관심을 가지고 있네요. 네이처도 이제 슬슬 혹시나 아닌 가능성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기사를 쓰고 있는 만큼 지금 에이피엘, 에이피엘 머티리얼즈를 기다리고 있는 한국 사람들이 조금 더 네이처에 대한 긍정적인 여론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네요.